안녕하세요. 이정미 아티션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저도 잠깐 들렀는데 우리 오인자 교수께서 아주 아름답게 헤어커트를 해주셔서 그 소감 한마디 들어보고 싶어요. 하하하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제가 우리 이서정 원장님께 머리를 아주 예쁘게 했답니다. 화장도 예쁘게 하고요. 정말 어, 디자인 컷 하면은 머리가 확실히 살아요. 그리고 저 얼굴에 맞게 예쁘게 커트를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오 교수님 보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바쁜 시간에 또 와주셔서 머리를 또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저도 많이 기쁩니다.
<laughs> 음. 네. 예쁘죠?
앞으로 좀 저도 뵈야 되는데 요즘엔 방송 활동까지 바쁘시니까 앞으로 더더욱 대박 나시기를 바라시고, 예, 저희 집에 아주 중요한 고객이자 소중한 나의 선생님 <laughs> 자주 봬요.
예쁘죠? 예쁘죠? <laughs> 네. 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